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똑친입니다.
네, 저희 새로운 책으로 시작하는데 어떤 책인가요?
아, 노자의 도덕경이죠?
네, 저희 도덕경을 한 책으로만 읽지 않고 두 개의 책을 동시에 읽어 나가고 있어요. 그 이유가 우선은 해석본의 차이인데요. 기존에 나와 있던 해석은 위진남북조 시대 그 왕필본이 썼던 노자주라는 것을 근간으로 해서 해석된 게 대다수였고, 우리가 그동안 접해온 거가 바로 그 왕필본을 근간으로 한, 한 도덕경이었어요. 근데 최진석 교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춘추 전국시대의 노자와 위진남북조 시대의 왕필은 육백에서 칠백 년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 사람의 해석본만을 참고로 해서 도덕경을 해석하면 오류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본인이 책을 나-, 내신 게 있어요. 꽤 오래전에 내셨는데 음, 이게 몇 년도죠? 내신 게 이천일 년에, 이천일 년에 내셨어요.
음, 음,
아, 진짜 오래됐네요. 십, 십구 년 전?
음,
십팔 년 전에 내셨는데 이 책을 또 저희가 기본서로 해서 같이 읽어 나갈 겁니다. 최진석 교수님은 그, 어, 그때가 언제였냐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죽간본하고 백서본이라고 그 위진남북조 시대 훨씬 전에 그 도덕경을 해석해 놓은 그 판본? 그게 발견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또 참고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해석하신 도덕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예전부터 익히 알고 있었던 왕필본의 해석본과 죽간본과 그다음에 백서본을 추가해서 쓴 최진석 교수님의 도덕경, 이 세 가지를 참고해가지고 저희가 공부하려고 합니다.
음,
공부하기 전에 저희가 나름대로, 어, 알아야 둬야 할 게 뭐가 있을까 각각 세 가지를 꼽아봤는데요. 어, 저는 첫 번째로 도덕경은 도대체 무엇을 위한 학문이었는가 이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동안 우리가 도덕경을 어떻게 봤는가 봤더니 우리는 도덕경을 제가 그동안 공부했던 거는 탈세속적이고 약간 이 세상을 떠나서 멀리서 간주하듯이 보는 듯한 인상을 많이 받았거든요.
음,
그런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제가 잘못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노자도 마찬가지로 그 춘추전국시대에 그 혼란했던, 혼란하고 어지러웠던 사회를 어떻게 하면 바람직한 사회로 만들 수 있을까? 그거를 고민하고 만든 게 바, 바로 노자의 도덕경이에요. 그래서 이 노자의 도덕경이 사회를 벗어난 게 아니라 탈세속화가 아니라 이 세상에 그냥 푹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바람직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음,
그거를 고민한 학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탈세속적이고 반문명적이다, 반교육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냥 다른 사상으로, 다른 태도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첫 번째고요.
네.
제가 꼽은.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노자가 말하는 도에 대해서 또 오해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전에 제가 이제 도덕경에 대해서 보면 왕필본이 마찬가지고 그 전에 이제 하성공?
음,
하성공인가요? 그 음, 한나라 시대에 한나라 시대의 하상공이 그 우주의 근본 원리가 도다. 그리고 이 본질이다. 이상이다. 이게 도다라고 규정을 내렸고 그 그들의 사상이 우리가 그동안 받아들여 왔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노자는 춘추 전국시대 사람인데 춘추 전국시대는 우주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주라는 관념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세계, 현상 세계, 경험 세계에만 중시를 했고 경험 세계를 어떻게 하면 잘 바람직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을까를 고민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도라는 것은 그 우주의 근본 원리가 아니에요.
음, 음,
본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도라는 것은 그냥 이 세계, 우리의 경험 세계에 있는 어, 존재 형태더라고요. 예를 들어 도라는 것은 이렇게 말을 해요. 일 장에서 음, 도가도 비상도. 그러니까 도라고 정의 내리는 순간 그것은 진정한 도가 아니다.
음,
네. 또 이 장에서는 도를 이런 식으로 음, 성격을 말을 하더라고요. 유와 무가 존재하는 방식이다. 이 세계는 유와 무의 대립 구조물로 존재하는데 유와 무가 따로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각각 존재하기 위해선 서로가 필요한 거예요. 서로의 대립된 면이 다 필요하고 그건 항상 같이 움직여요.
음,
변하는 존재고. 그래서 이 도라는 거는 유무 관계 속에서 존재하는 거예요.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항상 두 개의 대립되는 그 두 개가 관계되어 있고 그 존, 그 대립된 것들 속에서 존재하는데 여기서 유무가 또 쉽고 어려움일 수도 있고 길고 짧은 것일 수도 있고 높고 낮은 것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즉 서로 대립되는 것들은 반드시 함께 존재한다.
음,
이거고요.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노자의 도는 서로 반대편과의 관계 속에서 비로소 성립되는 것이에요.
음,
그래서 그게 바로 도고, 그래서 도는 이 세계의 발생 근원도 아니고 실체도 아니고 단지 이 세계 존재 형식일 뿐이에요. 도가 무슨 우주의 근본 원리고 이, 이 세계의 발생 근원이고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이 세계가 존재하는 존재 형식이에요.
음,
서로 대립된 것들이 관계되는 것이 존재하는 것. 그게 바로 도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도에 대해서 오해했던 것을 짚고 넘어야 될 것 같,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았고요. 세 번째는 그, 그 우리 그 도덕경에서 자연을 닮으라고 하잖아요.
음,
자연을 닮으라 그러고 자연의 원칙을 근간으로 바람직한 사회를 구현하려고 했는데 그 자연의 모습이 어떠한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자연은 그동안 온화하고 친근하고 따뜻하고 또 착한 사람한테는 선을 베풀고 악한 사람한테는 벌을 주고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요.
음,
그게 아니에요. 도, 자연은 자연의 모습은 이렇게 돼 있어요. 천지불인, 하늘은 인자하지 않다. 천도 불친, 하늘은 친하지 않다. 그러니까 하늘은 어떤 사람이 착하건 나쁘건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게 좋고 나쁜 것을 따지지 않아요. 그냥 무심하게.
아무런 상관없이 그냥 특별히 좋을 것도 없이 모든 건 다 똑같. 그 다음에 자연은 줄 때는 보답을 바라지 않는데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잘해주면 보상을 받길 원하는데 자연은 절대 그렇지 않대. 줄 때는 보답을 받, 받, 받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자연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의 자연은 굉장히 인간 친화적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네. 그 요 세 가지를 공부하기 전에 알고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는 어, 굉장히 비슷한데 <laughs> 굉장히 비슷한데 일단 첫 번째는 도덕경이 워낙 오래된 그 고전이다 보니까 해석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어, 네, 네, 좋아요. 네. 네. 음, 음, 네.
똑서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이제 그 시대에 대한 이해가 먼저 되어야 된다라고 해서 그때 그 복잡하고 전쟁으로 인해서 고통받았던 그 춘추 전국 시대에 하, 이 하늘 신을 믿던 그런 관념들이 무너진 거죠. 그래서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연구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이제 나온 게 제자백가, 뭐 공자, 노자 뭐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제가 공자의 논어를 조금 읽다가 말았어요.
음, 음,
어떤 부분은 굉장히 와닿았고 어떤 부분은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근데 읽다가 말았는데 그냥 제가 공, 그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들었던 그런 것을 바탕으로 그냥 생각을 해보면 공자는 그냥 인간에 관해서 말했던 사람, 노자는 신선처럼 있었던 사람, 이런 관념이 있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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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이 공부를 시작하면서 도덕경을 봤더니 이 공자나 노자나 모두 인간에 대해서 연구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하늘이나 신에 대한 어떤 관념이 무너지고 인간, 인간성을 상실해서 이런 혼란이 오는 거다.
음,
이런 전쟁이 시작되는 거다.
음,
그래서 이제 공자는 그런 인간성을 어떻게 이제 회복을 해야 될까 이런 거고, 노자는 그런 거 회복하지 말고 어떤 하나의 체계로 통일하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 아니겠죠?
음, 음,
그러니까 자연처럼, 자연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어떻겠냐 이런 걸 이제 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부분 그때 노자나 공자가 그런 쪽에 어떤 철학을 할 수밖에 없었던 시대적 배경을 좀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 또 재밌는 건 같은 시기에 그리스에서 소크라테스나 뭐 플라톤이나 이런 철학자들이 또 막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같은 시기에서. 저는 이 부분을 들으면서 우리가 코스모스 했을 때 우주에서 나오는 그 선 있잖아요. 우주선이 지구에 도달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인간의 그 뇌가 확 열리는, 확장되는 그 시기가 아니었을까 <laughs> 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고요.
예, 예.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이 도, 그렇게 시대적 배경을 이해하고 도덕경을 읽으면 어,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지 않을 거라는 최진석 교수님의 제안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걸 이제 보면서 한편 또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니까 노자가 말하려는 걸 원음 그대로 우리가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고전이 지금 현대에 와서도 읽히는 건 사실 나에게 뭔가를 주기 때문에 읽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내 나름대로의 자의적 해석, 해석도 사실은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저는 잠깐 들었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공부할 때는 자기만의 해석으로 나중에 공부하기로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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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최진석 교수님은 그거를 좀 피하자는 그런 머릿말에 이제 그런 내용을 쓰셨더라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아까 똑서님이 두 번째로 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도 도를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 여기에서 노자는 항상 도가 무엇이다라고 얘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잖아요.
음, 음, 음,
한 번도 없고 그냥 이 세계가 어떤 형식으로 존재하는가에 대한 어, 대답처럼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도가 엄청나게 위대하고 엄청나게 신비로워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떤 우리가 가진, 인간이 가진 언어로는 그 현모, 현묘한 이란 표현이 계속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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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현묘한 어떤 본질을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 저희가 왜 약간 그 영적 도서 같은 걸 읽었, 읽었을 때 깨달음에 이른 사람이 그 깨달음을 이루었을 때 그걸 설명하는 걸 진짜 되게 다양하게 말을 하잖아요.
네네.
진짜 인간의 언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의, 정의 내리는 순간 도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저는 노자의 무위, 무위자연, 무욕, 무상 이런 거 많이 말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제가 아까 노자하면 예전에는 신선 막 이런 거 떠올렸다고 생각했는데 신선은 그냥 위에서 가만히 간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서 무위, 무위, 무상, 무욕 막 이런 거 얘기하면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있어라 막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하는 것을 그냥 자연의 이치대로 자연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해야 된다라는 말을 무위, 무욕, 무상 이렇게 표현한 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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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 꼽았습니다.
네. 아, 네. 네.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에 공부하실 때 참고하세요. 안녕.